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민을 여기 똥통에 가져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번에 하나는 똥통이야? 야, 심하잖아 그건. 심하긴 뭐가 심해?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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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! 너 또 그렇게 까불면 TNT로 너 죽여버린다. 살려줘. 살려줘? 제발. 내가 여기 똥 추가할게. 야! 어때? 좋아? 아, 나 죽는다고! 야, 왔어, 주민? 야, 여기 냄새나. 그래? 나도 이제 좀 꺼내면 안 돼? 응, 안 돼. 너 여기 하루 동안 있어. 야! 야, 그러면 제발 꺼내줘. 그러면 내가 하나 미션을 줄게. 무슨 미션? 바로 너 그 삼행시로 웃기는 거 해봐. 웃기는 거? 아무거나 골라봐. 빨리, 새우깡으로 할게. 그럼 새우는 운다, 깡, 깡깡이. 야, 재미없어. 너 여기 하루 동안 계속 있어. 아, 미안해. 잘못했어. 살고 싶어? 제발 살려줘. 나 숨 막혀. 아, 토할 것 같아. 제발 살려줘. 빨리 와. 야! 야, 주민아, 내가 뭐 갖고 왔게. 뭔데? 바로 개똥. 야! 어때? 더 추가해줘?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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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 더러워! 아, 더럽다고! 아, 여기 똥물 더 추가해? 아이씨, 그만! 더러워! 살려줘. <coughs> 여기서 꺼내줘? 제발 여기 냄새 비린내나. 오케이, 그러면 내가 친구를 하나 모셔올게. 친구 누군데? 바로 좀비 친구입니다. 응? 잠깐만요. 다시 너에게 딱 좋은 좀비 친구. 아, 야야, 살려줘! 야! 아, 여기 좀비 친구 더 추가하라고. 야야야야, 살려줘! 자, 어쨌든 주민 조회수 500개 안 되면 여기 똥통에 빠뜨릴 겁니다. 제발 살려줘! 끝!